오케이. 사업 드라군 사십만 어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우리 개인 언덕 방어하기 이조앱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제 한 명 아니면 두 명 정도 이제 비었었는데, 자, 이번에는 오랜만에 이제 거의 만빵으로 돌아왔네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개인 언덕 방어하기 가보도록 합시다. Let's play the king.
야,
이거는 어 이거는
이거 그냥 저 이거 그냥 요거 그 몰려오는 그 개들 그냥 몰 그냥 막으면 되는 건데, 뭐야? 용돌형? 잠만.
왜?
<laughs> 형 왜 저렇게 뽑아? 잠시만. 유, 유, 유라? 넌, 넌 뭔, 유라 넌 뭐니? <laughs> 어, 뭐지?
아이,
나 초반부터 그렇게, 그렇게 아, 많이 안 해도 되는데. 어, 어, 가자. 어허.
어, 하나 이상인데 이거는 이거랑
됐다. 어. <laughs>
스테마이가
용돌형 지금 난리 났네. 난 조금밖에, 조금밖에 안 나올 텐데.
시작했다. 내 이거 끝났어. 어, 어디 갔어? 다. 다 어디 갔어? 아,
아, 잠만. 아!
나 살려줘.
<laughs> 기막혔쩡! 기막혔쩡!
파랑 지금 뭐, 뭐 하는 거, 그거야?
어, 어, 이거,
잠시만, 용돌, 용돌형 저거 뭐해? <laughs>
어, 어,
오케이. <laughs>
이거 뭐야? 어, 뭐야? 아, 잠깐만.
와이 반짝이는.
뭐야?
와이 반짝이는.
어, 이거는 이거랑 이거 이거 왜?
아, 그리고? 어.
그거 세 마리.
이거
아, 그거 세 마리면?
곰 세 마리 한 집에 있어.
<laughs> 만집에 있어.
한 집에 있으니까 이거 다 모여 다 모였고 이거 마무리까지.
어?
이거 당장들이
야, 초록색 하나 빼봐. 야, 이거 초록색 하나 빼봐, 이거.
오씨, 어,
잠시만, 용돌형 왜 해처리를. <laughs>
뚫렸어.
아, 아저씨? 아저.
아, 진짜. 누가 탈락,
아, 진짜.
누가 플러스, 누가 탈락했어? 누가 탈락했어?
아이고.
쉣.
호출하신 분, 알겠습니다.
그걸 안 보고.
이,
아, 그냥, 그냥, 그냥 재미로 해.
<laughs> 형, 이거는 재미로 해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<laughs>
자,
그 랜덤타워, 랜덤타워 그거, 그거는 몰라도 이거는 재미로 한다고, 재미로 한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아, 뭐야, 죽었는데?
자. 지면 지는, 지면 지는 거고, 이기면 이기는 거고.
<laughs> 제대로 망쳤어, 이번 거는. 그 랜덤타워 몰, 랜덤타워는 몰라도. <laughs> 화려하게 망쳤네. <laughs>
에이!
재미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저런 식으로 하는 거야.
자.
유라, 너도 나중에 보고 참고해라. 저렇게 하는 거야.
드라, 드라군.
뭔가 실컷, 실컷 웃었더니 물, 눈물 났어. 오케이.
울트라 두 마리면,
어, 뚱이야, 방금 전에 그 똑같은 스테이지에서 나랑 비슷하게 했어.
그래?
어.
이게 패턴 맞겠지, 뭐.
그 시즈탱, 나, 나는 시즈탱크하고 히드라 꺼냈거든.
오케이. 가디언 두 마리고, 히드라 다섯 마리.
끝. 시민을 많이 쓸 수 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걸 또 대비해야 돼. <laughs> 간다, 승, 쇼부다! 어, 잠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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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어, 됐다.
와, 뚱이 형은 벌써 보내버리려고 하네. 너무하네.
<laughs>
아, 고생했잖아.
어, 됐다. 어? 뮤탄 스물넷에 히드라 열 마리. 가자. 가자. <laughs> 자. <laughs> 가자.
가라! 발업 zealot 열 마리에 사업 dragoon 여섯 마리.
이거 어차피 오, 이거 사-
메딕 죽었다.
가라!
오,
야, 진격 성공.
와.
에? 가면 된 캐리건. 어서오세요, 고객님. 어차피 스, 스톰도 못 쓰시는데. 어차피 스톰도 못 쓰시는데 어떻게 오셨대? <laughs> 반짝이 타임. 가라, 반짝이 타임. 아, 여기다. 여기였는데? 손님! 손님! <laughs> 손님. 지나가게 해주세요. 어, <laughs> 지나가게 해주세요. 어! <laughs> 아니. 오케이. 사업 dragoon 사십만, 어. <laughs> 준비됐고? 가자. 두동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된다! 된다! 어, 됐다! 어? 레이스 둘에. 아, 잠만. 아. 아. 젠장. <laughs> 아니. 아니, 아니, 좀 끝나야 될 거 아니야. 포기, 포기할 거면 끝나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맹영아, 포기했으면은 포기했으면 마무리해야지. <laughs>
에너지가 없어요.
아, 에너지가 없어요.
어. 지금이야. 으아. 가자라. 아직 한 발 남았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남았는데. 그래, 여기, 먼저 여기 쏘는 거 힘을.
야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 야, 그리고 storm, storm, storm. 오. 야, 깼네? 꿀빵에 몰려오는 가운데. 자, 아비터부터 어떻게 하면 되는데? 야, 일단은 아비터, 아비터 떠야 돼, 아비터. 저 지금 투명 그거 없어가지고, 어. 어, 됐, 어! 됐다!
안 때려.
오, 그거, 인터셉터, 없- 인터셉터 없어.
안 때려. 야야, 어. 어? 야, 너 일로 와봐.
오. <laughs> 야, 약 올린다, 약 올린다. 약 올린다. <laughs>
알아요. 그래서 이렇게 눌러봐요.
지영이.
반망하고 발사! 따다다당. 드래곤부터 잡아!
야, 진짜.
드래, 드래곤 숨어 있지 마. 야, 한 명만 다굴다굴.
와.
스카우 스무 마리로 착 달라붙었어. 덤벼라! 메르시 쏘잖아.
오.
에너지가 없어? 마지막 단계, 배틀크루저 육, 사업 드래곤 삼십 마리, 리버 열 마리.
가자! 와!
응, 깼어 이미.
와!
안돼, 내 리버!
고생했다.
와!
아직 Templar가 남아있다고!
와!
이야, 나이스 드래곤.
프리아 육님이 가장 먼저 클리어하셨습니다. 제 맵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